반갑습니다. 구백육십구 번 좀 별표 해주고 좀 think think 해줘야 돼. Think 보겠습니다. 같이 한번 고민해보자 우리 친구들. 지금 제한된 범위, 그렇지? 영과 삼 사이일 때, 그렇지 우리 친구들. 그, 그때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구가 항상 성립하도록, 항상 always, 항상 항상 성립할 때, 성립하도록, 성립할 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지. 항상 문제가 좀 어색하면 문제 하면서 되게 적어봐. 계속 읽어보고. 그럼 첫 번째 포인트 뭐냐면 이 식이 좀 어색해. 그렇죠 우리 친구들. 우리는 이렇게 영꼴로 고쳐야 되겠지. 그래 그래. 먼저 이렇게 고쳐놔야지. 이게 첫 번째 포인트지. 이렇게 고쳐놓고 think think 해보자. 오케이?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겠어. 됐니 우리 친구들? 그럼 최고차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지. 아래로 볼록이야. 아래로 볼록이야. 항상 몇 가지를 그려줘? 세 가지. 오케이, 아래로 볼록인데 지금 대칭축을 구해보니까 대칭축을 구해보니까 지금 대칭축의 이 A 값에 따라서 대칭축이 달라지잖아. 그렇지? 이제 대칭축은 의미가 없을 것 같아. 오케이? 그러면 이 대칭축을 기준으로, 오케이? 영과 삼이 이렇게 왼쪽에 있을 수 있고, 그렇지? 영과 삼이니까 얘가 x는 영, x는 삼. 그렇지 우리 친구들? 또는 대칭축을 중심으로, 그렇지? 왼쪽에 왼쪽에 영이 있고 오른쪽에 삼이 있을 수 있겠지. 그렇지? x는 영, x는 삼. 물론 같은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또는 영이 위에 있을 수 있어 우리 친구들. 오케이? 하여튼 대칭축 사이에 양 옆에 있다는 거. 마지막은 뭐니 우리 친구들? 대칭축을 중심으로 오른쪽에 오른쪽에 x는 영, 오른쪽에 영과 삼이 다 포진되는 거예요. 이 경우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. 근데 항상 성립해야 되지. 그럼 이 경우가 다 성립을 해야 돼. 오케이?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공통된 범위, 이 세 가지의 공통된 범위를 구해야 되는 거지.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. 이 경우만 성립하면 안 돼요. 이 경우만 성립하면 안 돼요. 이 경우만 성립하면 안 돼요. 항상 성립하니까 이놈들의 공통된 범위가 답이 될 것 같아. 답이죠. 그렇죠? 그러면 이 경우는 봐봐. 그렇지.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x축이, 그렇지? 여기에 있어야 되겠지. 그렇지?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이걸 에프엑스식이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? 그렇지? 그럼 에프 영 값이 에프 영 값이 영이거나 작으면 되죠. 삼은 무조건 이놈보다 작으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. 이 그래프의 개형에서는 범위가. 자, 이놈은 우리 친구들, 그렇지? 뭐 삼이 위에 있다고 할까 우리 친구들? 그럼 에프 삼 값이, 그치? x축이 여기겠지?
영과 영, X축. 그 다음에 작은 거. 그러면 삼이 에프 삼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 경우는 성립하는 거지. 오케이? 또는, 또는 아까 또는 만약에 영이 여기 있으면, 그치? 에프 영 값이, 에프 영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 삼 값은 저절로 영보다 작겠죠, 우리 친구들. 됐나, 우리 친구들? 오케이. 그럼 이 경우는 뭐야? 어, 여기 있네, 우리 친구들. X축. 여기죠, 우리 친구들. Y보다 작은 이건 아래에 있어야 되니까. 오케이? 그래서 이놈은 에프 삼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지. 됐니, 우리 친구들? 결론은 뭐야, 그러면? 어, 결론 공통된 범위니까 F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, 그 다음에 에프 삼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의 공통된 범위를 구하면 되겠다. 범위에, 범위의 공통된 범위. 오케이? <laughs> 그래서 에프 일, 에프 영 값이 영보다 작고, 그리고 공통된 범위니까 에프 삼 값이 영보다 작은 거. 그럼 영을 집어넣어보자, 우리 친구들. 영, 영 집어넣으면 땅땅 기, 뭐냐, 상수만 나오겠지? 이렇게 되고. 오케이? 그러면 에마 삼, 에프 삼. 어, 작죠, 우리 친구들? 그러면 이 값이 여기 되는 값 마이너스 삼, 이 값이 여기 되는 값 삼. 영보다 작으니까 이 사이 값이지, 우리 친구들. 그래, 안 그래? 그럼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 값. 등호가 있으니까 검은 점. 이게 이 범위가 되겠어, 우리 친구들. 그 다음에 이놈의 범위를 구해보자. 오케이? 삼을 넣으면 삼, 삼은 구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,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보다 작고. 그럼 사라지죠, 우리 친구들? 그러면 어 이게 좀 지저분하다. 에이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는 이렇게 되고, 그럼 a로 묶으면 a 빼기 삼. 어 지저분해서 미안해. 그러면 영, 삼이지. 작으니까 영과 삼 사이죠? 영과 삼 사이. 영, 영 들어가지고 친구들 삼 들어가고 영과 삼 사이. 그럼 공통된 범위는 영과 삼이 되겠다. 영과 삼. 그렇지? 답은 사 번이 되겠어. 여기 대칭축을 우리가 정확한 값을 못 구하잖아, 우리 친구들. 그럼 대칭축을 기준으로 이 제한된 범위가 왼쪽에 있을 경우, 오른쪽에 있을 경우, 제한된 범위가 대칭축 사이에 있을 경우, 이 경우 세 가지로 분류하면 되겠어. 근데 항상이니까 이 범위의 공통된, 이게 성립하는 공통된 범위를 구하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고민해봐, 우리 친구들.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. 예.